안녕하세요. 파워리프팅 매니아 문지훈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많이들 사용하시는 장비죠. 스트랩 중에 이제 팔자 스트랩, 팔자 스트랩이 굉장히 요즘에 인기가 많잖아요. 팔자 스트랩이 기존 스트랩에 비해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또 잘 사용을 하면은 그립이 없이 거의 뭐 스트랩의 힘만으로도 리프팅이 되는 유용한 그런 장비로 요즘에 아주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팔자 스트랩을 구매를 하려고 봤는데, 아, 구조가 너무 간단해요. 이, 이, 이렇게 간단한 거를 물론 뭐 큰 돈 하지는 않지만 왠지 산다는 게 돈이 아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너무 인색한가요? 쪼잔한가요? 어찌됐든, 예. 제, 제 생각에는 그거를 제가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팔자 스트랩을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팔자 스트랩을 만들기 전에 준비물은 이런 도복끈. 저는 이제 예전에 이제 사용하던 이 도복, 도복끈이 있어서 도복끈으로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일단 도복끈을, 예, 적당한, 예, 길이로 잘라서요. 자르는데 적당한 길이라는 게, 어, 여유 있게 자르셔야 돼요. 잘라놓고 부족하면은 그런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길게 잘라서 조금씩 잘라내면은 적당한 길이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간당간당하게 딱 짧게 자르지 마시고 길게 잘라서 조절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바벨에 걸어서 길이 확인을 해볼게요. 이 정도 지금 길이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가운데는 아직 봉합을 하질 않았고요. 이렇게 걸어서, 예, 넣고, 예. 지금 좀 남죠? 이렇게 잡아봤는데 좀 헐렁해요. 예, 이렇게 지금은 좀 헐렁한 것 같아요. 너무 크죠? 그러면은 위에 보시면, 음, 요 정도, 그러네요. 요 정도가 남은 것 같아요. 요거 표시를, 예, 네, 요 정도를 접어서, 예, 접어서 봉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직접 길이를 봤으니까 조금 이렇게 접었죠. 접었으니까 한 요 정도, 예, 요 정도를 잘라내고 하시는 것도 좋겠는데, 미리 잘라내 버리면은 또 나중에 이게 또 해놓고 보니까 아, 너무 짧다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자르는 건 나중에 일단 봉합을 요 밑으로 봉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밑에, 밑에 요, 요 구간 여기를 이 부분을 이렇게 봉합을 한 다음에 나중에 잘라내든, 잘라내든 그냥 남겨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 가운데는 나중에 봉합을 해도 될 것 같고, 잘 사용을 하면 봉합을 안 하고도 요 끝에만 봉합을 하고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 끝부분부터 먼저 봉합을 하고 다음 단계를 한번 나아보겠습니다. 예, 일단 이렇게 뭐 단단하고 깨끗하게는 아니지만 일단 한번 봉합을 해봤습니다. 이 정도. 뭐 이 정도면은 뭐 끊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뭐 끊어지면 뭐 다시 꾸미면 되죠. 뭐, 예. 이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이제 가운데는 봉합을 안 했고 그냥 길게 이제 그게 원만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걸고, 예, 넣고, 예, 예, 예. 어, 문제 없는데요? 중간에 굳이 안 해도 되겠는데요? 근데 만약에 길이가 좀 너무 길다 생각하면 한번 꽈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길이가 길다 하면 이렇게 한번 꽈주고 한번 꼬아서 넣어주면, 그렇죠, 길이가 조절이 되네요. 예. 이렇게 팔자 스트랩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공산품에 비해서는 조잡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뭔가 좀 부족한 부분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 장비를 이렇게 만들어서 해본다는 거에서 뭔가 재미도 있고요. 또 그리고 만들고 보면은 이제 내가 만들었다, 이것 때문에 좀 더 장비에 대한 애착, 애착 같은 게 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리프팅, strength 훈련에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 그리고 여러분들과 재미있게 나눌 만한 주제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워리프팅 매니아 문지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